一人ぼっちの夜思い出すその顔あなたと。
키오스크다. 하는 거야? 손으로 먹어야 안 돼. 손으로 먹으면 씻어.
이 착륙 자리는 좌석 등받침을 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 주머니 속에 안내서를 참.
다 탈 수 있을까? 방은
똑같아? 별로야?
그냥 딱 달라?
어, 또 다르네?
이런 게 양산.
후쿠오카에 오자마자 첫 번째로 한 것은 양산을 산 겁니다.
자리가 없을 것 같아. 사람 엄청 많은데?
맛있어. 맛있게. 이게 시금치. 이게 약간 시즌 메뉴.
다 먹어놓고 지금 어떡해?
안 열었나?
아.
먹고 왔어.
어, 메뉴판이 달라졌어.
그때 그 맛있게 먹은 곳이 뭐야?
치킨남. 아, 이거는 밥이랑 그 미소를 안 준대.
이렇게 놓고 찍을게. 이쁘게. 아사히.
손이랑
네 손이 큰 거야, 네 손이. 네 손이 큰 거야, 지현아. 여러분들이 너 거인인 줄 알아. 며칠 전보다 손이 둘이 뭐 사진 찍으러 왔는데.
아니, 뭘 먹?
먹어도 돼? 야채가. 아까 인생이 학교도 많이 우리나라 하잖아.
맛있다.
사장님 서비스는 진짜 엄청 친절하게. 무섭지 않게 그리고.
그니까. 과일.
살 거 있어?
어, 보는 거예요. 이거 하나 사야겠어.
이거는
이거 한 번도
큐알.
여기다, 여기. 우리 건데
아, これですか?
일본말밖에 안 되네. 이상하. 일본말밖에 안 돼. 야, 이 간장 뭐 하는 건가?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어? 당신 안 찍어? 젓가락도 안 돼.
아이스.
커피 젤리도 있네.
어서 먹고 가자.
가.
야, 햇빛 진다고.
어, 뭐야, 어디서 오는 거야?
이쪽으로 해야지.
어, 손잡이가 너무 불편하다. 안 그래? 어떻게 잡아야 할지 모르겠어.
잘 잡아.
너무 작아 손잡이.
<laughs> 둘이 뭐. 아, 너무 작아서 하는 게 딸한테 물 들어가고 있어, 우리 식구들이 다. 이때 꿀이 안 먹는다. 잘. 꿀이 많은데 이거? 커피 향이 별로 안 난다.
이건 뭐 없다. 좋아 보이네.
빵.
아, 어제 국밥 들어가려고?
기차 안에 안 팔걸.
含めすべて禁煙です。次は折尾、折尾です。列車に乗車する際は目的地までの切符または証明書が必要です。係員
완전 완전 소도시다 여기는 고쿠라네. 소창.
よんじゅういっ
야, 이게 이게 옛날 우리 후쿠오카 버스야네.
区間快速列車ハイネスカ行きです。にばん乗り場の列車はじゅういちじにじゅう列車ハイネスカ行きです。The next train bound for Moji and Kokura will depart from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디로 가냐?
페리도 누나 패스로 돼? 안 돼? 오, 이렇게 지금은 열한 시니까 오십 분 차 있다. 빨리 가자.
오케이.
뭔 새끼인데? 여기 움직여 바다. 그렇게 찍어야
내 양상 혹시 어디 있어?
하반시 지방. 먹어.
이게 크긴 크다.
음, 그래서 그래서 비싸. 이렇게 하면 잘라져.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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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잡아야지.
너 먹고 싶으면 먹어.
미친놈 시작다.
한참 더 있다가 진짜 열두 시야?
열두 시 사십.
이제 열두 시냐?
몰라.
그것보다는 약간 뭔가
아,
너무 맛있다. 왜?
포켓몬.
어, 니 좋아하는 시리즈.
모르는 사람들. 어? 나 갑자기 고려에 있다 구워줘. 아, 너 양사.
야, 잠깐 이쪽으로 들어. 해를 먹는다 말이야.
바람이 뜨거운 바람이 나온다.
<laughs> 저기도 그건가? 모지콜.
이게 뭐지? 이거 샀어.
어, 이, 이거 좀 이쁜데?
떨어진다.
비티에스 가서 당황하셨다. 누군지 모르 비티에스.
진짜?
나루토. 다리 아까 내려가고 있어.
먹고 싶나 생매? 어,
어 이거 아니야? 이렇게 가렸나?
어디?
아니야.
이성아 정면 위에 위에 맨 위에. 어.
좋은 거지. 야, 얘는 아까 구글이 이렇게 치고 여기가
컵 놔봐 이렇게 크기 비교하게.
팔천 원. 인성아, 이 맞은편이 바로
먹던 게 기본이야?
이 맛이야 이거. 아, 치즈 올린 카레 맛인데? 그치?
아, 사이사이로 뻗으면 되지. 아, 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맥주가 병맥주를 시켜도 그래.
지켜보고 있어. 해봐. 그게 나오고 봐.
이상한 시립미술관에 써 있는데. 옛날에 이거 많이 사던.
어, 가려져 있네. 응? 아! 이거 그거다. 이거 베스밤 해가지고 이거 캐릭터 나오는 거였어. 그래서 베스밤을 해야 알 수 있어.
요즘
어쩐지 무겁더라.
내렸어.
이랑 이랑.
응. 이게 맞아. 저거 새로 지운 거보다 딱 봐도. 응? 어, 아빠 영상 좀 갖고 가면 안 돼?
생가시장
어? 어디? 어떻게 안 여기서 지금.
빵이 거의 다 팔렸어.
어, 그렇네.
아, 이거랑 샤리빵이었는데.
이거 예전에 우리
をご確認ください。次は小畑、小畑です。列車に乗車する際は、目的地までの切符または証明書が必要です。購入した切符は駅を出るまで大切にお持ちください。ジェイアール九州からのお願いでした。
어.
맞아? 문자도 아빠 그 로밍 처음 먹어. 안 나네.
静けさの中であなたの声。